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IMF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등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entertain 방송입니다. 주식은 참고해 주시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9월 15일 4시입니다. 자, 미국 동부 시간이고요. 지금 캘리포니아 1시입니다. 지금 한국은 9월 16일 새벽 5시 됐고요. 자, 이제 화요일이네요. 자, 오늘 뉴욕은 77도로 한 24도, 5도 정도 됐습니다. 자, 가을 날씨, 하늘도 파랗고 너무 좋았죠. 자, 주식시장 오늘도 올랐습니다. 너무 잘한 상황이고요. 예, 지금 오늘 다우가 지금 45,884.25로 0.11% 상승을 했습니다. 자, 오전에 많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더니 결국은 양전에서 잘 끝냈고요. S&P 500이 드디어 6600을 뚫고 올라왔습니다. 6615.32로 0.47% 상승을 했습니다. 자, 나스닥은 22,352.25로 0.95%나 상승을 했고요. 자, 오늘 빅 테크들 굉장히 잘한 그런 하루였고요. 자, 러셀 2000 2404.14로 0.30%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4대 지수 골고루 잘 올랐는데요. 나스닥이 가장 잘 올랐고요. 자, 빅스 지수도 조금 변동성이 좀 심해졌습니다. 15.72로 6.50%나 올랐는데 그래도 주식시장은 잘 버텼고요. 아직은 20 밑이라서 그렇게 걱정할 만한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도 자, 이번 주 금요일날 옵션 만기를 새마녀의 날이죠. 예, 기다리면서 변동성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일단 오늘은 자, 일단 특별한 지수는 없었고 뉴욕의 제조업 지수가 나왔는데 11.90에서 5를 예상했는데 마이너스 8.70이 나왔죠. 자, 그래서 뉴욕 경기가 조금 안 좋게 자 나왔습니다. 자, 요런 게 조금 채권 시장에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자, 10년물은 4.03으로 2bp 떨어졌고요. 0.52%. 자, 2년물은 3.53으로 1bp 0.53% 떨어졌습니다. 뭐 큰 변동은 없었지만 그래도 채권 시장이 안정적으로 조금 떨어졌고요. 반대로 채권 가격은 올라간 거죠. 그래서 주식도 올라가고 채권도 올라갔습니다. 자, 달러도 오늘 안정적으로 더 떨어졌고요. 96.92로 0.23%. 다국적 기업들의 환차손이 안 생기죠. 자, 그래서 일단은 지수가 좀 안정되면서 주식시장도 일단은 잘 올라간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까지 이제 확실히 이제 내일 나오는 자, 9월 17일이죠. 예, 17일 날 수요일 날 나오는 금리 인하는 확실히 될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4에서 4.25로 한 번 내린다가 96%, 두 번 내린다가 4%, 합쳐서 100%의 확률로 9월에는 확실히 내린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까지 나온 지표로 10월 달에 3.75에서 4로 두 번 내린다가 72.8%, 그 이상 내린다가 3% 합쳐서 70, 한 6% 가까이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10월 달에 3.5에서 3.75로 세 번 내린다가 66.4%, 그 이상 내린다가 2.8%, 68%, 69% 정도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세 번 연속 내린다를 지금 반영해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중요한 거는 이제 수요일 날 점도표하고 경제 전망이 나오는데 과연 이대로 연준에서 경제 전망과 점도표를 찍어줄지, 자, 요게 조금 약간 의구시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두 번만 내린다, 그 이하로 내린다 그러면 주식시장이 희비가 엇갈리죠. 오히려 필수 소비재는 2.7% 떨어질 거라고 지금 생각이 되고 있고요. 오히려 IT 쪽은 6.4%, 산업재 9.4%, 뭐 금융주 6.4% 이렇게 올라갈 거로 생각하는데, 만약에 이제 네 번이나 그 이상 금리를 내려야 되는 상황이다, 6개월 내로, 그렇게 되면은 헬스케어랑 이제 20%, 필수 소비재 19%, 에너지 18% 등 다양하게 종목이 올라갈 거로 지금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물가가 올라가지 않아야겠죠, 금리를 내려도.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지는데, 이제 네 번까지 내리면은 이제 주식시장은 계속해서 상승할 거다, 뭐 이렇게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내년 중반까지도 모건 스탠리에 따르면 7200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자, 이렇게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일단 중요한 거는 금리를 내리고 10월 달부터 자, 어떻게 될까 지금 궁금해하고 있는데, 의회 쪽에서 이제 예산 담당관이 오늘 나와가지고 트럼프의 관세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올라가고 있다, 뭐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번까지는 내리는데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될지는 이제 연준 위원들의, 특히 제롬 파월의 기자회견에서 이제 말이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그런 한 주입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미국과 중국은 이제 관세는 더 올리고 있지는 않은데요. 자, 오늘 중국은 이제 엔비디아의 반독점 뭐 다시 한번 재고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고, 미국 쪽에서는 이제 틱톡을 어떻게 처분을 할 것인가, 자, 이런 거에 대해서 계속 이제 다툼이 좀 있었는데요. 자, 마드리드에서 조금 합의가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청신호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틱톡을 자, 미국의 회사들이 좀 지분을 가져가는 걸로 이렇게 합의가 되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금요일날 트럼프랑 시진핑이 이제 대화를 또 전화로 다시 재개를 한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자, 유럽 쪽에서 먼저 관세를 올리지 않으면 중국에 대해서 스캇 베센트 장관도 오늘 나와서 자, 미국은 더 관세를 올리지 않겠다 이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자, 일단은 전반적으로 모두 안정적인 상황이고요, 아직까지는. 자, 오늘 이제 시장 보시면은 코어위브 써클, 아이온큐, 구글 이런 것들이 급등했습니다. 자, 테슬라도 오늘 추가 상승을 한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예, 전반적으로 빅 테크 위주로 좀 잘 올랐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 테슬라 잘 올랐죠? 네, 그래서 예, 조금 더 이렇게 보시면 테슬라가 410불까지 3.49% 올랐고요. 구글이 오늘 드디어 급등을 하면서 3조 달러 클럽으로 들어갔습니다. 메타, 아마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도 올랐고요. 오라클도 추가 상승을 했고 브로드컴도 좀 오른, 예, 오늘 굉장히 잘 했습니다. 그래서 예, 저희 관련된 종목들은 예, 잘 올라간 예, 그런 하루인데요. 자, 오늘 3218개 종목이 올랐고요. 3144개 종목이 떨어져서 반은 오르고 반은 떨어진 예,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희비가 조금은 엇갈렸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그래도 Fear and Greed Index는 그리드 쪽으로 조금 예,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탐욕 쪽으로 58로 조금 올라갔고요. 자, 일단은 자, 내일 소매 판매가 굉장히 중요하죠. 일단은 자, 내일 나오는 이제 소매 판매도 보고 자, 이러면서 수요일날 금리 결정이 어떻게 나올지가 이제 중요한데요. 자, 그걸 기다리면서 이제 어떤 특정한 방향을 잡고 가긴 좀 힘든데 개별 종목별로 호재들이 있는 것들은 또 잘 올라갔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예, 자동차 쪽 보시면은요. 오늘 테슬라가 제일 잘했죠. 410불까지 자, 추가 상승을 했습니다. 지난주에 이미 12% 올랐는데 오늘 3.62% 더 올라가면서 합쳐서 15%나 올라온 그런 상황이고요. 네, 그 외에 다른 루시드라든지 예, 포드 빼고는 예, 대부분의 종목이 자동차 종목은 오늘 잘 올라간 그런 상황입니다. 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좀 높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자, 일단은 테슬라 오늘 잘 올라간 이유는 지난주 금요일날 목금에 걸쳐서 테슬라가 350불 찍고 400불 근처까지 올라왔는데 이유를 보니까 일론 머스크가 자, 테슬라 주식을 10억 달러나 샀다 이런 발표가 났습니다. 250만 주 정도 되는데요. 정확하게는 257만 주죠. 자, 요걸 사면서 2020년에 이제 1000만 달러 산 적은 있었는데 20만 주 그때 이래로 가장 많이 샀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죠. 2022년 말에는 이제 트위터 인수 때문에 주식을 많이 팔았었는데 그때 이래로 처음으로 이제 일론 머스크가 사면서 자, 회사에 대한 좀 자신감을 불어넣어줬죠. 자, 이것 때문에 오늘 장전에 430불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물론 수익 실현 나오면서 좀 떨어지긴 했는데 자, 공매도들이 60%나 껴있어서 좀 숏 스퀴즈가 나서 쭉 올라갔다가 예, 조금 예, 수익 실현을 한 것 같다. 자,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일단 일론 머스크가 2조 달러까지 올리면 보상을 받죠. 자, 요거 이제 일단은 한 번은 달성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자, 계속 지켜봐야 되겠죠. 예, 그 다음으로 2천만 대 차를 예, 인도하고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목표를 자, 이루면은 예, 일단은 보상을 또 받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일론 머스크가 더 테슬라에 집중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기가 베를린이 이제 판매가 굉장히 잘 되고 수요가 많아서 생산량을 늘린다. 오늘 이런 발표까지 났죠. 자, 그래서 9월 30일 날 이제 tax credit 미국에서도 없어지고 자, 일단은 관세 문제 등으로 인해서 캐나다 쪽으로 수출이 또 많아지고, 자, 이런 것들 때문에 또 이번에 보니까 인도에도 또 들어갔는데 인도 쪽은 어디에서 가는지 모르겠지만, 자, 인도에 일단은 처음으로 모델 Y가 delivery 이제 배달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도 쪽도 좀 들어가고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아마도 터키 쪽이 아닌가 싶습니다. 터키가 또 판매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난 그런 상황이죠. 자, 그 다음에 오늘 일론 머스크가 네 번째로 또 나와서 얘기를 했는데, 텍사스의 삼성이 AI 6을, 예, 그래서 하드웨어 6죠. 반도체를 생산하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HBM은 아직 자, 확실하진 않은데 삼성이 자, 텍사스에서 만든다 이런 얘기를 자, 오늘 확인을 해줬고요. 자, 지금 일단은 영국하고 정부와 지금 일론 머스크가 조금 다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표현의 자유를 언급을 하면서 자, 영국인들이요 이제 폭력을 일으켜서 예, 항거해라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자, 이래서 영국 정부에서는 이제 영국 이 자, 상황을 조금 예, 더 혼란시킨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자, 많은 예, 에드워드 다비라든지 자, 영국의 수상들이 나와가지고 자, 일론 머스크를 비난하는 사태가 조금 일어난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영국에는 이제 트럼프가 자, 젠슨 황하고 샘 알트만하고 하고 이제 방문을 하기로 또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래서 예, 또 트럼프 예, 아무튼 예, 방문을 하는데 이제 잘 또 이런 것들이 합의가 되길 바랍니다. 자, 잘 해결되길 바라고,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예, 반도체 쪽 보시면은 자, 반도체는 예, 오늘 전반적으로 괜찮았습니다. 네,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 0.84% 올랐고요. SMH ETF도 0.94% 올라갔는데, 자, 오래간만에 인텔이 또 자, 올라줬습니다. 예, 잘했고, 엔비디아는 이제 오늘 악재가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잘 버틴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 외의 주식들은 브로드컴이랑 다 양전을 다시 AMD도 양전을 했고요. 자, 오늘 일단은 중국 쪽에서 2020년에 인수한 회사에 대해서 자, 멜라녹스라고 이 반독점 문제가 있다. 갑자기 이런 얘기를 꺼냈습니다. 그래서 미중 간에 지금 협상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엔비디아에 태클을 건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죠. 자, 그래서 일단은 엔비디아 그래도 잘 버텼습니다. 예, 별로 안 떨어졌고요. 4.3조 달러까지 올라온 상황이고, 오늘 가장 큰 소식은 구글이 3조 달러 클럽으로 들어온 거죠. 예, 정말 대단하죠. 예, 3.04조 달러로 네 번째로 3조 달러 클럽에 들어왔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애플에 이어서. 자, 그 다음은 누가 될까요? 자, 아마존 2조 달러 클럽에 혼자 있고, 예, 그 다음으로 메타가 아마 2조 달러 클럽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싶고, 브로드컴, TSMC, 테슬라 따라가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테슬라도 오늘 1.3조 달러까지 자, 올라간 상황이고요.
지금 이런 빅 테크들의 이제 PER를 보시면은 자, 엔비디아 39, 애플 31, 마이크로소프트 35, 구글 25, 자, 아마존 34, 메타 22, 자, 브로드컴 51, 테슬라 240 정도. 자, 이렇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성장률은 그래도 예, 테슬라가 41%로 가장 높고요. 예, 그 다음이 브로드컴, 예, 뭐 아마존, 이렇게 엔비디아, 자, 이런 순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 상황 속에서 이제 이런 것들 보면서 자, 잘 투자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구글이 3조 달러 클럽에 들어간 거, 예, 가장 크죠. 이유는 일단은 예, 반독점 문제가 해결된 게 가장 큽니다. 그래서 모멘텀을 타고 예, 잘 올라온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코어위브죠. 예, 코어위브가 오늘 또 올라가면서 자, 엔비디아와 클라우드 계약을 63억 달러, 8조 가까이 되는 돈을 자, 계약을 맺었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오늘 코어위브가 예, 7.60%나 올라갔습니다. 정말 대단하게 올라갔고요. 아직도 예, 과열은 안 된 예, 그런 상황이고 오늘 예, 그 다음에 서클 7%, 아이온큐 6% 이런 것들 자, 폭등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잘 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예, 오늘 이제 코어위브 다음엔 어펌이 또 5% 가까이 상승을 했죠. 그래서 애플 쪽에 또 이 BNPL 할부 제도로 또 어펌이 또 들어간다. Buy Now Pay Later죠. 그래서 요거 들어간다는 소식에 어펌이 5.72% 또 추가 상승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미즈호에서 자, 엔비디아, 아, 이게 엔비디아가 아니죠. 자, 이거 팔란티어입니다. 팔란티어 소식인데 미즈호에서 목표 주가를 예, 165불을 예, 내놨습니다. 지금 170불이 넘어가는데 자, 165불로 <laughs> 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팔란티어는 조금 예, 오늘 쉬었고요. 아이온큐가 잘 올라가는데 이유가 자, 아이온큐 목표 주가가 오늘 많이 올랐습니다. 자, 50불이 65불짜리도 있고 오늘 70불, 8, 75불, 80불까지 다양한 목표 주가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비 라일리는 75불, 자, 그 다음에 캔터 피츠제럴드는 60불, 그 다음에 로젠블랏이 70불. 자, 여러 가지 목표 주가를 예, 내놓은 예, 그런 상황이고요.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지금 주가가 지금 많이 올라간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니담은 80불까지 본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미 금요일날 18% 올라왔는데 오늘도 6.24929% 추가 상승하면서 거의 60불 근처까지 올라왔고요. 지금 RSI가 78까지 올라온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예, 아이온큐는 많이 올랐고요. 자, 양자들도 같이 그래서 추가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고, 이제 금요일 양자 폭발하고 오늘도 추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오라클도 올라갔는데 골드만삭스가 목표 주가를 예, 195불에서 310불로 올렸죠. 그래서 오라클도 잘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소식이 있었고요. 네, 지금 네.
자, 트럼프가 이제는 분기별로 실적 발표를 하는 거를 예, 6개월에 한 번씩 하면 어떻겠냐. 자, 이런 얘기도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일단 제가 오늘 또 수업이 있어서 학교 나왔는데요. 예, 조금 이따 수업을 해야 돼서 자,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 축복 받으시고 자, 여러분과 사랑 평화 넘치게 기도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가 분석을 안 했는데 자, 여러모로 리졸브 AI 14%, 뭐 목표 주가 또 추가로 올렸고요. 9불짜리가 나왔고 딜자 터빈 유너티 양자들 오늘 예, 전반적으로 다 잘한 자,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 다음에 자, 오늘 쇼핑 쪽에서도 예, 펠라톤이 8% 올랐고, 예, 메이시도 4%, 자, 이런 임의 소비재들도 예, 굉장히 잘했습니다. 크록스, 룰루레몬 오늘 자, 올라갔죠. 자, 그 다음에 오늘 자, 보시면은 자, 에너지 쪽도 기름값이 올라가면서 전반적으로 올라갔고요. 러시아 봉쇄를 더 한다 그랬고, 자, 그 다음에 헬스케어 쪽에서는 오늘 노보가 1.27% 자, 상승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신장약이 쪽이 심장에도 좋다 뭐 이런 소식이 나면서 노보가 오늘 조금 더 올랐고요. 그 다음에 자, 핀텍 쪽은 네, 오늘 자, 암호화폐 비트코인 조금 더 자, 올랐습니다. 오늘 핀텍 쪽 전반적으로 좋았는데 서클이 134불 6.97%나 예, 상승한 거 자, 축하드리고요. 네, 그 다음에 네, 드론주들 오늘 조비 항공 이런 것들은 잘 올랐습니다. 자, 근데 항공주들 오늘 약세를 보였고요. 자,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제 가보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밤 되시고요. 저는 내일 아침 라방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